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리저리 다녀도 수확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어저께 딴 버섯 딴 산으로 또 와봤답니다. 여기는 돼지가 엄청 많은 곳인데 남편이 저쪽에서 불러요. 또 어두워질라 그래요. 산은 포기하고 남편이 부르니까 요리로 또 내려가야 되는데, 아휴, 내려가는 거는 무릎에 영향을 줘서 그렇게 달갑지는 않아요. 미끄러지고 넘어지고. 이 넓은 산에 어디에 있는지. 아이고, 조금 전에 큰 누른 게 뭐 한 마리 뛰어간 것 같은데, 뛰어간 폼으로 봤을 때는 멧돼지 같았어요. 멧돼지 발자국이 많이 있고, 아이고, 지금 또 무슨 버섯이야. 고라니 똥이 많이 있었어요. 아이고, 뭐 이거 무슨 버섯이야 또. 아이고, 희한한 버섯이. 아이고, 아, 나무에 가려져서. 아이고, 아이고, 어머나, 이게 어머나, 이게 뭔 버섯인가. 아이고, 이렇게 예뻐요. 하나만 떼가 볼까? 희한하네. 어머나, 먹을 수 있는 건가 없는 건가. 일단은 하나만 떼가 볼게요. 이렇게 버섯이 예뻐서 두 개 떼와 봤습니다. 떼가려고요. 뗐어요. 세 개를 뗄까? 누가 필요하시면은 저 영상에다 댓글을 달아주세요. 붙여드릴게요. 일단 가방에 넣을 거예요.